조 명이 이렇게 클럽마냥 이게 맞는 거지? 예! 나 이제 한국에서 클럽 갈수 있을까? 나도, 나도! 아니, 거기 아무것도, 진짜, 아무것도 아닐 것 같아. 나 아무것도 아닐 것 재미없을 수도 있어. 맞아, <laughs> 와, 쌤! 냄새 미쳤다. 다들 찍고 있는 게 너무 귀여운데? 약간 <laughs> 그렇죠. <laughs> <laughs> 진짜 멋있다. <laughs> 그냥한으로 보낼 수 있겠지? 어, 한 다음에 어. 뭐 500만원 보낸다 치면은 어. 한 다음에 어, 오. 눈이, 오. 어, 눈이 와요 아, 네. 중어빵 쏘다리 맛이야 윤경이 하얘다인경이하얘다 아 음. 아 맛있는데? 오 마이 갓오 마이 갓이 미쳤추가됐어 미쳤다. 미을다먹는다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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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데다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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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돌아가야 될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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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에도 담기네. 그치 원래는 조금 오면 안 남잖아. 와우. 아 진심 우박임. 이게 아. 맞아? 그런 걸 그냥 하는 게 많았을 거 아니야, 진짜 자전 거 탔으면 땅이 어 미끌렸을 것 같아. 재밌었겠다. 왜 학교 가 관사에 상아도 없어? 찐 덫이. 아, 그러게. 우리만 애교신가 보지. 학교 가네. Yes. Yeah, really... Oh, oh, sorry. oh. It's really... I'm gonna be snowman. Yeah. You are gonna be snowman. So cute. 소리가 들리려나? One bite. Yes, you should. Oh, it's big. You can. You, you can. can do it. <laughs> wow. So oh. Yeah, I can eat. Oh, oh

you're good at this. So are okay. yeah, yeah. And just. Oh, throw it okay. it and okay. it. <laughs> so oh. oh. So stressful. <laughs> you can do it. We can do it, okay? Wow. Wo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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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Oh.

윤희, where are you going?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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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윤희, 잘 돌아, 잘 돌아.